상당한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밉! 자, 이렇게 호흡은 이렇게 위에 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는 게 밉다 밉다 애 터져. 밉다 밉다 이렇게 위로 이렇게 향하게. 머리 정수리 위쪽 이렇게 밉다 밉다 하면서도 시작.
밉다 밉다 하면서도
미워할 수 없는 그 사람
미워할 수 없는 그 사람.
온다 온다 온다더니
온다 온다 온다더니
그 말도 그 말도 세 개. 그 말도 그 말도
그 말도
모두 거짓말.
모두 거짓말.
그 말도 모두 거짓말.
그 말도 모두 거짓말.
물감으로 물감으로 색칠하듯
물감으로 물감으로 색칠하듯
색칠하 색칠하듯 내가 내 가슴만 물들여 놓고
내 가슴만 물들여 놓고
물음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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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놓은 사람아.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남자가 길게 했다가 남겨놓 남겨놓은 사 남겨놓은 사람아.
남겨놓은 사람아.
자, 자 남자가 반에 반박 달게 길어야 돼. 남 남겨놓 남겨 남겨놓은 사람아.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가인가요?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아니 빨갛게인가? 빨갛게 아니지 빨갛게. 아까 진짜 열한 개 전라도 사투리 툭툭 튀어나온 연병 진짜. 나도 막 조심한다고 조심한다고 서로 가면 선후배들 만나면요, 아, 진짜 시골 티 안 내려고. 아이고야. 근데 버스를 탔어요. 함께 자, 진짜 시골말 안 써야 되겠다. 버스를 다 탔는데 이제 다 서울 선배들이잖아요. 근데 이 아가씨가 힐로 있잖아. 그, 그, 아니, 날카로운 힐로 내 여기를 발, 밟아버려 이렇게. 내가 어떻게 했어? 엄청나게 아픈데 이제 전라도 말이 여기까지 튀어나왔어. 아니, 오면 그지 전라도 사투리. 왜 내 발을 볼보니? 그랬어요.
왜 내 발을 볼분이? 그, 그러니까 서울 선배들이 볼분이? 오메 오메 왜 나를 여기까지 표준말 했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하도 아프니까 얘라 모르다고 어쩌을까이 어쩌을까이 오메 오메 내 발몽둥 내 배, 내 발몽둥이 배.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여 놓고
빨갛게 물들여 놓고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간 빨간 빨갛게 물들여 놓고
빨갛게 물들여 놓고.
오메 오메 내 발을 왜 볼분이?